구독과 좋아요는 믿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2월 17일부터 4월 10일까지 예약을 받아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발표하여 4월 21일부터 당첨된 분에게는 기념주화를 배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빨리 왔습니다. 어제부터 배송을 시작한 것이 오늘 와서 지금 한번 박스를 열어보고자 합니다. 같이 이 박스를 개봉하여 우리 시청자분들과 같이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스 안에는 뭐, 그, 크게, 어, 크지는 어, 이렇게, 에, 들어있는데, 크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고 왔습니다. 이렇게, 놔놓고, 비네로를, 뽁뽁이, 싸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 면에는, 안에 3종 세트가 들어있는데, 그래 크게 크지는 않습니다. 한국의 국립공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코리안 내셔널 파크 영어는 잘 모르지만 한번 읽어봤습니다. 역시 안에도 어, 같은 어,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의역보정서가 어, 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 보증서에는 어, 액면가 하나에 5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재는 순언으로 99.9%라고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23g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지름은 35mm입니다. 예, 기념조화의 품위는 프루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안민이고, 여기 어, 뒷민의 어, 보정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금민은 조금 색다르게 놓았습니다. 그릴 반쏘게못었습니다 아, 일린 나 어, 여기는 이렇게 아크릴 보 필로 붙여서 놓았습니다. 나중에 감정하고 난 다음에 다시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불빛이 반사돼 가지고 어좋 조치를 않습니다. 음. 한국의 국립공원이라고 적혀 있고 한국의 국립공원 어, 가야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가야산은 어, 경상남도 합천에 있는데 예, 아마 여기 저런 합천해인사로 보여집니다. 2022년 한국은행 5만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5만원은 대한민국 법정화폐입니다. 어, 어, 우리나라 정부에서 어, 5만원을 보증을 하는 법정화폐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가야산 전경입니다. 한국의 국립공원 변산반도, 변산반도는 전라도 쪽에 있지요. 변산반도 본인도 가봤습니다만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변산반도는 물때를 잘 맞춰서 가야만이 좋은 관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대산입니다. 아, 한국의 국립공원 오대산 어, 오대산도 좋지요. 아, 우리나라에 많은 어, 사찰도 있고 어, 좋은 곳으로 본인은 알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강원도를 여행하면서 어, 오대산 쪽으로 어, 그렇게 둘러 온 적이 어, 있습니다만 어, 지금은 어, 좀 암울암울 합니다. 어, 뒤쪽을 보면 은 어, 뒤쪽도 어, 아크릴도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 올빼미로 보여집니다. 아, 올빼미로 보여지고 아, 이거는 안에 무슨 꽃인데 무슨 꽃인 건 모르겠습니다. 아, 이는 뭐 영어로 써놔서 아, 본인이 잘 읽지를 못 하겠습니다. 아, 해석은 본인이 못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는 살쾡인지 아, 본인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산에 나는 특산물, 안 그러면, 특별한 동물들을 표시를 한것 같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어, 예전에는 이걸 한 개씩 어, 분리하게 되어 있었는데, 어, 금년에 어, 한국의 국립봉헌 기념주화는 어, 아크릴 케이스 안에 에, 넣어가지고 밀벌을 해놨습니다. 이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냥 이렇게 나누고 보는 건지. 이렇게 조금 눕히는 것이 좋는데요. 그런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조금 뭔가 좀 서운한 감이 있습니다. 밑에도 조금 이 감상할 수 있는 판이라도 좀만 있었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아 그런 것도 없고 아 그렇습니다. 요시애 때는 아 반품도 놓았습니다. 요한 개씩 또 판매를 했습니다. 한개씩은각 62,000원에 요거 한 개는 62,000원에 예약을 받고 추첨을 했습니다. 요세개 삼종 시에는 182,500원에 예약을 받아 가지고 추첨을 한 것입니다. 총 발행량은 어 각 하종별로 요거 한 개씩 각 2000장 하나, 둘, 세개 합쳐 가지고 총 6000장을 발행을 했습니다. 예, 예 단품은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이 3종 세트는 총어5000 세트를 발행했습니다. 요렇게 5000 세트를 발행을 한 것입니다. 어, 요 3종 세트는 어, 182,500원에 만 접수를 받아서, 그렇게 추첨을 해서, 당첨자에게 어제부터 각 가정에 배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좀, 어쨌든 자꾸 보도, 보면 볼수록 좀 아쉽습니다. 이판 이렇게 놔놓고 감상을 하는 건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뭔가, 뭔가 모르게 한2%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조금 어떤 좀 안정감 있는 그런 자세가 좋은데, 조금 본인의 생각으로는 한2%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액면가 5만원짜리니까, 3개 합치면 15만원, 재반 비용을 다 합쳐서, 어, 32,500원을 받았는데, 더 받았는데, 어, 돈에 비해서 크게 불만을 할 수가 없습니다만, 그래도 어, 이 조금 뭔가 모르게 좀 아쉽습니다. 네. 아, 너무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네. 좀더 안정감 있게. 좀더 안정감 있는 어, 요 밑에 바닥에 조금 받침이라도 조금 아, 넓게 좀 했더라면 어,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네. 어쨌든간에 2022년 어, 한국 조폐공사에서 한국의 국립공원 음, 가야산과 그 다음 변산반도 그다음에 오대산을 어, 배경으로 하여 발매를 하였습니다. 본인은 이것이 처음 2000, 2017년도부터 놓았는가 예, 놓았습니다만 지금까지 꼭 어, 단풍과 이렇게 세트를 본인이 구입을 했습니다. 하나도 빠지지 않고 구입을 했습니다. 기회가 되면 이때까지 예, 본인이 구입한 한국의 국립공원 전부를 한번 방송할까 합니다. 본인은 이 언어, 이 색채 은하이기 때문에 작년에는 이 은하가 아니고 황동과 백동과 황동으로 그렇게 색채를 넣어서 발행을 했습니다. 금년에는 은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까지 한국조폐공사 제조 2022년 한국의 국립공원 아, 3종 세트를 보기 굴러오는 지미생활과 함께 감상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